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체중이 저절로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그 신호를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여야 되고, 또 이런 식사, 활동량, 수면, 스트레스, 전반적인 생활 습관의 변화가 꼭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참포도나무병원 박중일 원장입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 여름이 오면 자연스럽게 체중 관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에는 핫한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를 찾는 분들도 부쩍 많아졌는데요. 실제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선생님, 위고비 주사 맞고 있는데 왜 체중이 안 빠질까요? 분명히 맞고 있는데도 전혀 효과가 없어요. 위고비를 시작하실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꽤 큰 기대를 안고 이제 시작하시기 때문에 실제 체중 변화가 없을 경우 좀 당황스럽고 또 실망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위고비는 그 GLP-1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뇌하고 위에 있는 이 수용체에 가서 자극을 해갖고 포만감을 유지하게 하고 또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약이지 실제 칼로리를 소모해주는 약물은 아닙니다. 네, 그런데 똑같이 맞았는데도 어떤 사람은 많게는 10kg까지 감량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거의 변화가 없는, 오히려 식욕이 늘었다는 분도 있는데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고비가 효과가 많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 또 여름철 사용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위고비가 어떤 사람에게는 잘 듣지 않는 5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GLP 호르몬의 수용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치 열쇠와 키 같은 그 수용체의 감수성이 저하된 경우입니다. 사실 이 위고비 약제는 여러분 뇌 속에 시상하부라는 곳이 있고 그곳에 그 GLP-1에 대한 수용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제가 수용체를 자극하면 얘가 그게 이제 반응을 해서 포만감을 느끼는 거죠. 즉 식욕을 덜 느끼게 해주는 약이죠. 쉽게 말해서 먹고 싶다는 생각 자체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비만 상태가 오래 지속되신 분들은 이 수용체가 키를 돌렸는데 안 열리는 거죠. 이게 둔감해져 있는 그런 경우가 많죠. 즉 몸은 이미 포만감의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그 뇌가 그 신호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땐 주사를 맞는 것만으로 체중을 줄이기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위고비는 체중이, 살이 저절로 빠지게 하는 약이 아니라 살이 빠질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을 만들어주는 도구 중에 하나라는 점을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식사 패턴을 조절한다든지 인지행동 치료나 식습관 코칭 같은 어떤 추가적인 행동 치료가 함께 이루어져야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뇌의 보상 회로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는 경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식욕은 줄었는데 자꾸 뭔가 더 먹고 싶어지는 때가 있죠. 이거는 우리 몸이 영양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감정적 보상을 원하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여러분들 단 음식이 막 땡기잖아요. 고열량 음식을 막 찾게 만드는, 이게 이제 보상 회로가 돌아가는 거죠. 이 회로가 활발하게 작동하게 되면 식욕 억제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야식, 폭식, 간식 이런 것이 쉽게 조절되지가 않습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음식을 찾는 습관이 있다든가 우울감, 불안감이 동반되어 있을 경우에 이런 위고비 같은 GLP-1 계열 약제의 효과가 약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정서적 섭식에 대한 점검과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생활 습관의 변화가 전혀 없는 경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위고비는 여러분들의 포만감을 일으켜서 식욕을 억제하게 하고 또 위에 작동해서 소화를 천천히 속도를 조절하는 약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섭취한 칼로리를 소모해 주는 약은 아니죠. 그래서 식욕이 줄었으니까 나는 이제 운동 안 해도 되고 식사량이 줄었으니까 더 먹어도 되지 않나? 술 마음대로 먹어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럴 경우에는 위고비는 절반짜리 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식욕이 줄어든 것을 체중 감소로 연결을 시키려면 반드시 운동, 양질의 수면, 스트레스 조절 같은 이런 생활 습관이 꼭 함께 동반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 조기 중단과 과도한 기대입니다. 보통 위고비 주사를 맞으시게 되면 최소 8주 정도 지났을 때 체중 감량 효과가 나타나게 되고, 보통 이제 12주 이상 주사를 맞으셔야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5% 이상 감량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최대 효과가 나오는 것이 논문을 보면 대략 한 1년하고 4개월 그 정도 됐을 때 최대 효과가 나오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아, 나 두세 번 맞았는데 왜 살이 안 빠지나요? 이렇게 하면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분들이 계시는데, 하지만 이렇게 되면 몸은 내가 반응할 준비가 되기도 전에 이미 자극이 끊기게 되고 오히려 요요 현상으로 인해서 식욕이 다시 살아나게 되죠. 체중 감량은 단거리가 아니라 이 장거리 경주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내분비 질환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갑상선 기능 저하증 또는 여성분들한테 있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 혹은 쿠싱 증후군처럼 이런 내분비 질환이 있는 경우에 그 몸 안에 호르몬의 불균형이 있는 상태가 되면 식욕이 줄어들어도 체중 감량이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환들 같은 경우 기초대사 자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체지방을 더욱 잘 쌓게 하고 수분이나 전해질 불균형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위고비만으로 감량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위고비만 계속 맞으실 게 아니라 내 몸 안에 기저질환이 있는지 다른 앞서 말씀드린 질환들이 있는지 정확히 진단해 보시고 또 거기에 맞는 치료를 병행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름철에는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위고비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위장 관련 부작용이 있죠. 그럼 소화가 안 되고 계속 불편하시기 때문에 메스꺼움, 구토 이런 증상이 굉장히 자주 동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생기게 되면 여러분의 체내 수분을 조금씩 빼앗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또 땀도 많이 흘리시잖아요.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다 보면 탈수도 오고 또 저나트륨 혈증 같은 이런 전해질 불균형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전해질이 깨지게 되면 단순히 몸이 피곤하신 게 아니라 어지러울 수도 있고요. 근육 경련, 두통, 혼란, 또 심할 경우 의식저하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특히 이 고령자라든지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하죠. 고령자는 갈증을 잘 못 느끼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신장 기능이 나이가 드시게 되면 떨어지기 때문에 탈수가 진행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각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체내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너지게 될 경우에 심부전, 특히 이 부정맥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GLP-1 계열의 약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고령의 치매 환자분이 위고비를 사용하실 경우 또 사용 중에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이 겹치면서 급성 신장 손상까지 이어졌던 사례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위고비가 위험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떤 약제를 쓰시든 그 약제의 특성과 내 몸의 상태를 함께 고려하셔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위고비 사용 시 효과가 잘 나타나지 않는 이유들과 또 여름철 주의사항까지 함께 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위고비는 자동으로 살을 빼주는 약이 아니다 라는 점입니다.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체중이 저절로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그 신호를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여야 되고, 또 이런 식사, 활동량, 수면, 스트레스, 전반적인 생활 습관의 변화가 꼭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여름처럼 땀을 많이 흘리고 체온 조절이 중요한 계절에는 이 약제 주사 효과뿐만 아니라 수분 섭취, 또 전해질의 균형, 탈수 예방 같은 내 몸의 어떤 전반적 상태를 함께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위고비 주사를 맞고 계시거나 앞으로 계획 중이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어떤 감량의 여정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참포도나무병원 박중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